감독님 생강 드릴까요?
어?
다진 생강?
생강?
감독님 다시다.
야, 너 핸드폰 있냐?
후추, 예?
핸드폰 있냐?
아, 후...
아니 요리하다 말, 에?
레시피 봐봐. 레시피 봐.
레시피요?
처음 하는 거예요?
어.
오늘 처음?
어.
아, 이러면 또 불안한데.
아까 되게 자신 있게 하길래 아는 줄 알았거든요.
이러면 불안해.
낙지볶음이지만 문어볶음에도 깻잎이 들어가냐?
어이, 들어가면 맛있죠.
아니 뭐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, 형. 저는 문어볶음을 본 적이 없어서요.
아, 똑같은 종류지. 문어나 낙지나 그게 그거지. 색깔만 틀리지도 않고.
형님, 제육볶음에는 제육이 들어가고요.
색깔만 틀리지.
문어볶음엔 문어가 들어갑니다.
잠꼬대인 것 같은데?
오징어 볶음엔 오징어가 들어가고.
진짜 오른팔답다 진짜. 어?
자, 이거 양파는 뭐 대강 쓰면 돼. 그냥 하나씩 잘라. 괜찮아.
그러니까 아, 같이 넣는구나.
아, 맛있겠다. 와.
예술이지 뭐. 한 마리 한, 한 스푼씩? 한 마리,
네. 두 마리 됐습니다.
두 마리, 한 마리,
네. 정도. 네. 두 마리 됐습니다.
두 마리.
아유 진짜. 아유 진짜.
일단 넣고 보는 우리 허재님.
음, 눈대중으로 대충 그냥.
음.
그리고 다진 마늘은 마늘을 좀, 그래, 마늘은 좀 많이 넣을까?
다진 마늘, 마늘은 많이 들어갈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에? 그만큼이요? 에? 그만큼이요?
마늘이
마늘 다진 마늘 들어가야죠.
어, 이거 이만큼이요?
아, 그다음에 고추장을,
괜찮아.
고추장.
뭐 마늘,
어우, 어, 뭐
일단 아, 뭐.
고추장, 간장, 설탕.
비주얼은 나쁘지 않네요.
아니, 고추장 들어갔으니까 이 색깔 나오는 거지.
예.
야, 손 찍어가지고 나 한번 양념 맛봐봐.
어우, 감독님, 됐습니다.
괜찮냐?
네. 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양념 넣은 만큼의 맛은 납니다.
아, 그지요?